정부가 서울 시내의 수소택시를, 창원시에는 수소 청소트럭 보급 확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현대자동차 창원시와 함께 수소 청소트럭과 수소택시 보급 활성화를 위한 시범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수소 청소트럭의 경우 창원시의 오 톤 차량 한 대를 관내 쓰레기 수거 노선에 투입하고 올해 말까지 대용량 수소 충전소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또 수소택시 활성화를 위해 서울시 택시 사업자인 대덕운수와 유창상운에 넥소의 수소택시 다섯 대를 각각 보급해 시범 운행을 시작하고 수소택시 모니터링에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산업부는 이번 협약이 코로나 이후 시대의 일자리 창출과 선도형 경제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를 위해 시범 운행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하는 한편 수소차의 성능 향상을 위한 연구개발과 실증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예정입니다.